오래 참고 기다리네.
네, 유튜브 열었습니다. 이제 사람들 좀 오시겠죠? 안녕하세요.
믿는 자여 편히 알고
네, 오늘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오늘 날씨가 이제 좀 선선해지더라고요. 오늘 입추라고 하나요? 네, 오늘이 절기 중에 입추라는 절기라고 들은 것 같아요. 승지 안녕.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가을이 시작되는 날이라고 우리 조상님들은 그렇게 정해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라디오에서 들었는데 입추가 되는 날이면 이제 왕이 고관 대신들에게 하루 정도 휴가를 주어서 이제 쉬게 했다는 그런 전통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입추가 됐을 때, 선선해졌을 때 또 이렇게 하루를 좀 쉬면서 이렇게 날씨도 좀 즐기고 그리고 좀 휴식을 취하고, 그동안 더웠고 비 오고 고생 많이 했잖아요. 네, 그런 거를 좀 취한다는 얘기를 오늘 라디오에서 들었습니다. 저는 주로 차를 타고 왕복하기 때문에 라디오를 많이 듣는데요. 라디오에서 좋은 정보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 네. 아, 네. 아까 5명이었는데 껐다 키니까 사람이 줄어들었네. 아, 오늘 어제 저희가 아, 네. 이제 들려요. 제가 에어팟을 다시 설명하자면, 네, 유튜브 계신 분들, 제가 에어팟을 연결이 자동으로 맥북이 됐어요. 이거 아이폰이 안 되고, 그래가지고 전 아이폰에 된 줄 알고 방송을 켰는데 맥북에 돼 있어서 이제 핸드폰에다가 아이폰 연결을 하니까 이제 에어팟 연결을 하니까 맥북이 마이크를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꺼졌습니다. 마이크가. 다시 이게 마이크를 다른 걸로 바꾸면 자동으로 인식이 안 되나 봐요. 아예 그냥 마이크가 없이 시작되나 봐요. 제가 이 포맷은 잘 몰라가지고. 아무튼 네, 잘 해서 껐다 키는 게 만병통치약이죠. 아무튼 오늘 하루 좀 어제 목사고시를 치고 왔거든요. 저랑 박다혜 전도사님이랑 그리고 교회에 계신 많은 전도사님들이랑 같이 치고 왔는데 대전에 갔다 왔어요. 이번에 시험이 대전이었어가지고 갔다 왔는데 아직까지 피곤하네요.
네, 그래서 좀 그렇습니다. <laughs> 수련회 다음 주죠. 네, 다음 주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이제 오늘도 이렇게 <laughs> 영상 편집 하다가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멈췄는데 내일까지 마무리해서 또 2차 홍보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주에 있을 수련회 진짜 많이 기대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QQ 참여하듯이 함께 이제 라이브랑 참여해 주시면 네, 너무나 귀하고 복되고 은혜롭고 풍성한 그런 수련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 이제 말씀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으로 달려갈 때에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옵시고 우리가 다른 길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온전히 주님께로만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찬경 안녕. 찬경 061. 자, 그럼 오늘 말씀은 이제 8월 7일자 말씀이죠. 로마서 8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1절에서 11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여러분 함께 같이 읽을게요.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죽음의 법에서 여러분을 해방했기 때문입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인해 연약해져서 할 수 없던 그 일을 하나님께서는 하셨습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죄를 속량해 주시려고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습으로 보내셔서 육신 안에서 죄를 심판하셨습니다. 이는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육신의 일을 생각하지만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의 일을 생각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죽음이지만 성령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을 적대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지 않을 뿐더러 복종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 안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거하시면 여러분은 육신에 있지 않고 성령 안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계신다면 몸은 죄로 인해 죽으나 영은 의로 인해 살아있습니다. 예수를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신 분의 영이 여러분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신 분께서 여러분 안에 거하시는 자기 영으로 인해 여러분의 죽을 몸도 살리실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 참 은혜로운 말씀이 많죠. 네, 우리에게 힘을 주고 응원해주고 또 용기를 더해주는 말씀인데요. 어제까지 이제 7장까지 계속 말씀이 이어졌습니다. 그동안 말씀이 뭐였나요? 계속 율법, 여러분들 이방인은 죄다, 유대인도 죄인이다, 우리 모든 인류가 다 죄인이다, 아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인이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율법을 받았고 그 율법을 통해서 우리 죄를 깨닫게 된다라고 계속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이제 계속 우리가 죄인입니다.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율법을 통해서 죄밖에 남는 게 없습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제 8장, 로마서가 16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8장의 중간 부분부터 딱 반전이 일어나죠. 그러므로 라고 시작해서 이제 그 여태까지 있었던 모든 그런 율법에 우리가 죄인이라는 그 모든 내용을 정리하면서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그 전에 바울은 이제 7장 24절을 통해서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구해내겠습니까? 하면서 오직 예수님만이 나를 구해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에 이어서 이제 결론이죠. 결단을 해주는 거죠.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여태까지 이제 아담의 후손들 그리고 율법을 통해서 이제 말씀을 지켜왔던 사람들 모두가 이제 정죄함을 구원을 받지 못하고 구원에 이르기까지 너무나 먼 거리가 있었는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결국 정죄를 받지 않는다고 이야기해 줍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 나오죠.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죽음의 법에서 여러분들 해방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를 받지 정죄함을 당하지 않고 구원을 얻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율법 때문도 아니고 내가 선천적으로 죄가 없이 태어나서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성령, 그 성령의 법이 우리를 해방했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육신에서 연약함으로 인해서 결국 계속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인데 우리 안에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안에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고 우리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죄를 구원받고 우리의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을 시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5절부터는 이제 두 사람을 비교합니다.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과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 이 두 사람을 비교합니다. 자, 이것을 보면서 이제 우리는 과연 나는 육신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성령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를 한번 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뭐 육신에 따라 사는 사람들은 이제 뭐 육신의 일을 당연히 육신에 따라 사면 육신의 일을 생각하겠죠. 육신의 일을 생각하며 그 생각은 죽음이고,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을 적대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지 않고 복종할 수도 없다. 왜냐하면 전혀 계열이 다른 계열이기 때문에 네, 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네. 그래서 그 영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바로 그 생각은, 당연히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의 일을 생각하며 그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여기까지 보면 다시 거꾸로 얘기하면 내가 생명과 평안의 생각을 하고 있다면 나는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이다. 난 내가 내 육신에 따라서 내 욕심대로 내 정욕대로 생각하고 내 생각이 죽음을 향한 것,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하지 않는 것이라면 나는 육신을 따라 살고 있다라고 한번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법에 순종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으로, 그리스도인에서 영이 살아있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여기 맨 마지막에 이렇게 나오죠. 예수를 죽은 사람 가운데 살리시는 분의 영이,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면 그분께서 우리가 죽을 몸도, 그러니까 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심판을 받아야 되고 정죄함을 당해야 되는 그런 우리의 육신조차도 구원해 주실 것이다, 살리실 것이다, 여러분의 죽을 몸도 살리실 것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우리는 죄인임을 고백하고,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그런 많은 것들을 통해서 나는 내가 죄를 짓고 있다는 것을 비출 수 있는데, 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보내주신 그 성령의 법, 그 성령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바로 성령의 이끄는 하루죠. 우리의 삶이 이 말씀처럼 성령이 이끄는 대로 살아가고 성령 안에서 그 생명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올바른 삶의 걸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묵상하기로 넘어가면 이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바울은 신앙이 바람직하지 않다, 율법에 얽매인 신앙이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얘기했는데 그 올바르고 구체적인 해답이 바로 성령이라고 얘기하죠. 네, 그래서 그 성령에 맡겨서 성령 안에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이제 그 생명의 삶이 시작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한번 이제 여러분께서 이 말씀을 읽으면서 좀 묵상해 보시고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는 게, 내 안에 성령이 계신가? 내 안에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가? 나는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인가? 아니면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인가? 나는 육신에 속해 있나? 난 성령에 속해 있나? 내 생각은 죽음을 향하는가? 아니면 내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 있는가? 이것을 한번 돌아보시면서 우리의 삶을 여러분들 성령 안에서 더 머무르도록, 성령 안에 거하도록 좀 발버둥치고 기도하면서 이렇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뭐 내가 지금 육신의 몸이 있다고, 아, 난 틀렸어, 난 육신의 계열이야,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이제부터라도 내가 성령을 살아가겠다, 성령을 따라 살아가겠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살아가겠다라고 결단한다면 그 그리스도의 영이 오늘 마지막 말씀처럼 죽을 몸, 죽어야 할 몸도 살리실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우리의 삶에 여전히 늘 남아 있습니다. 계속해서 끝까지 돌아오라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들 깨달으시고 하나님의 길로 걸어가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내 삶에 있는 그런 죄책감들, 두려움들, 다 그것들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나쁜 마음을 내려놓고 이제 성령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감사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think 부분 제가 아까 말씀 나눈 마찬가지 동일한 맥락의 질문인데요. 내가 성령의 일보다 육신의 일을 더 생각한다면 무엇을부터 바로잡아야 할까요? 이거 여러분들 한번 개인적으로 묵상해 보시고요. 두 번째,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마다 내 생각이 아닌 성령님께서 가르치시고 알게 하시는 은혜를 구하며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있나요? 여러분들이 말씀 큐큐하면서 성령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있죠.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매번 시작할 때마다 전도사님이 기도를 하는데 그 기도에서 늘 성령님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라고 하니까요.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오늘 큐티가 그거잖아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일까? 주님께서 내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것이 무엇일까라는 그 고민을 가지고 그 음성을 들으면서 하루를 살아가는 거니까 날마다 그 성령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을 그 음성을 귀 기울이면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콰이어트 툰의 그림 묵상이 되게 좀 잘 나와 있는데요. 오늘 말씀 잘 요약한 거죠. 우리가 죽어야 할 몸이지만 예수님 안에 성령님과 함께 살아간다면 꽃을 피울 수 있다. 열매를 맺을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칭찬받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럼 함께 이제 여러분 각자의 말씀 묵상은 각자의 자리에서 하시고요. 아까 제가 질문했던 것들 그리고 유띵크에 나와 있는 부분 잘 답해 주시고 말씀을 다시 읽으면서 묵상하시면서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함께 또 1대1로 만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 성령 충만하게 살아가시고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듣게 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맞춰 따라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죽음에서 건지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사 우리의 죽어야 할 우리들을 살리시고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우리 함께 각자의 자리에서 말씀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